팀 건국대 17번 김미주, 18번 최지환입니다.
쌤, 저 부르셨어요.
어, 앉아. 이거는 선생님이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
네?
정식으로 사과할게. 미안해.
그럼 제 시험 보는 거죠.
야, 제 시험은 안 된다니까.
왜요?
너 정말 제 시험이 된다 생각해?
저 지금 장난으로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.
야, 그래, 선생님이.
그러니까 어쨌든 쌤이 저한테 피해를 주셨으니까 그거에 대한 책임은 지셔야죠.
아, 책임. 야, 너 말 되게 재밌게 한다. 뭐 어떤 책임?
아, 그럼 쌤은 그냥 사과만 하고 끝내시겠어요?
내가 뭐 해야 돼?
제 시험 보게 해달라.
안 된다니까.
왜 안 되는데?
어떻게 되는데 그게?
쌤, 수요일날 비행기도 안 떠요. 왜 안 뜨는데요? 비행기 소리 때문에 영어 듣기 제대로 못 들을까 봐 안 뜨는 거예요. 근데 비행기 소리 때문에 못 듣는 건 말이 되고 빵구 소리 때문에 못 듣는 건 말이 안 돼요?
민호야! 야, 듣겠다. 야, 그래, 너 좋아. 야, 너 진짜 선생님이 야, 그 방금 소리 때문에 듣기 평가 못 들었어?
네.
야, 진짜? 야, 너 대포야? 야, 너 대포야? 어?
대포 소리 다 들었죠?
야, 그러셨어요? 아, 그래요. 선생님 대포할게요. 선생님 대포예요. 그럼 봐봐요. 선생님 대포예요. 그럼 이 반에서 대포가 터졌어요. 상식적으로 접근해봅시다. 그럼 너 말고 다른 애들도 다 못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신기한 게 아무도 제 시험 치겠다는 애들이 없다니까.
제 뒷자리였던 이다혜 왼쪽 귀에서 이명이 들렸다. 앞자리 봤어요? 완전 폭탄 터지는 줄. 오른쪽 맨 뒷자리 김지혜 천국 같은 빵구, 그 뒷자리 지옥의 냄새. 그 외 다른 학생들에게까지 청각 감각을 이용해서 빵구 영향을 미치셨습니다.
김지은, 천둥 같은 방구. 지옥. 야, 나 궁금해서 그러는데 너 방구 안 껴?
저도 방구 끼죠. 근데 쌤처럼은 안 끼죠.
야, 너 내 눈앞에서 방구 끼는 거 들키기만 해!